그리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제목은 문병호 교수님이 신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교재를 만든 그 책 제목입니다. 제가 이 책 제목을 보면서 이야, 탄성을 지르면서 야, 정말 정말 잘 지었다. 정말 대단하다. 아, 저 교수님에게 배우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이 제목 안에는 그리스도인의 모든 인생이 들어가 있으며 모든 그 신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비유, 이 이야기, 이 탕자의 돌아온 탕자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많은 비유가 있습니다. 많은 비유가 있지만은 그 비유 중에 최고의 비유, 비유 중에 비유 하면 바로 돌아온 탕자입니다. 이 돌아온 탕자라는 이 이야기 안에는 우리 믿음의 사람, 모든 인생의 그 삶이 다 들어가 있으며 또한 그 안에는 믿음의 사람의 믿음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둘째 아들부터 나옵니다. 이 둘째 아들이 대놓고 악한 아들입니다. 겉으로 악한 아들입니다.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가서 내 몫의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이런 아들이 만약에 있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살아있는 아빠에게 가서 내 유산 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불효막심한 아들은 참 찾을 수 힘들겠지만은 특히 저 중동지방 그곳에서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가부장적인 그런 나라입니다. 선교사님이 이 이야기를 그곳 사람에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곳 사람은 도저히 이해를 못합니다. 이런 아빠가 있을 수도 없고 이런 아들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도저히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버지가 내어줍니다. 이 둘째 아들의 주된 마음은 이겁니다. 목적은 단순히 재산을 내가 가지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들의 주된 목적은 뭐냐면 아버지로부터 떠나겠다라는 겁니다. 이 아들은 유산을 받자마자 그 유산을 모두 돈으로 바꿉니다. 모두 돈으로 바꿔서 먼 나라로 갑니다. 아버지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그 나라로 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때까지 아버지 뜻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겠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 하는 것이 이 아들의 주된 목적입니다. 이것이 이 아들이 아버지를 떠난 이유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죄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짓는 근본적인 죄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살 거야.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을 거야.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내 인생의 주된 목적이고 그것이 내가 잘 사는 비결이야 라고 철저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아버지를 떠나는 인생이 바로 이 둘째 아들의 인생입니다. 자유를 찾아서 이 둘째 아들이 떠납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의 결말이 어떻게 됩니까? 그 나라에서 그 사람의 종이 됩니다. 그 나라 사람의 종이 되어서 종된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하죠? 예, 그 나라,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그 중동 지역에서 가장 천한 일, 종들 중에서도 가장 천한 일을 합니다. 돼지 치는 일을 합니다. 돼지 치는 일을 하는데, 그런데 그것마저도 먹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먹고 살기가 어려운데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 때도, 그런데도 그것마저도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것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결말입니다. 둘째 아들이 주인이 되겠다고, 내가 자유한 자가 되겠다고 떠난 그 인생이 결국에는 종된 인생이 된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결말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마귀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어져 가는 그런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술을 마실까요? 기분이 좋아서, 혹은 슬퍼서, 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친구들과 즐기기 위해서, 내 인생의 목적을 위하여서 술을 마십니다. 근데 술을 마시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술이 술을 마시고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시죠. 나의 욕망이 나를 마시게 되는 거죠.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처음에 죄를 짓는 것은 내가 죄를 짓는 겁니다. 왜요? 내 욕망을 위해서, 내 즐거움을 위해서, 나의 목적을 위해서 죄를 짓습니다. 근데 죄를 한 번 짓고 두 번 짓고 세 번 짓고 그렇게 짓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죄가 그 사람을 잡아먹습니다. 욕망이 그 사람을 잡아먹고 그 모든 즐거움이, 내가 즐기겠다고, 즐기겠다고 했던 그 욕망이 그 사람을 잡아먹습니다. 결국에는 죄의 종이 되어져 버립니다. 마귀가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죄의 종으로 만듭니다. 마귀는 기가 막힌 그런 방식으로 때로는 당근을 주면서 꼬드기고 때로는 채찍을 통하여서 압박하면서 우리가 그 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도록, 내 인생은 원래 이런 거야, 내 인생은 어쩔 수가 없어, 인생은 원래 그런 거야 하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도록 마귀가 만듭니다. 그 이상을 볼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 마귀의 속박 가운데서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면서 쥐엄 열매라도 내 배를 채우고자 먹습니다. 근데 먹어도 먹어도 어떻습니까? 배가 부릅니까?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마셔도 마셔도 갈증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드라큘라처럼 좀비처럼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마셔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또 먹으려고 하고 또 마시려고 합니다. 나에게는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없습니다. 쥐엄 열매마저도 주고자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인생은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결국엔 나 혼자밖에 없어. 내가 결국엔 해야 돼. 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을 떠나서 나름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는 인생, 그 인생의 모습입니다. 열심히 살아가지만은 오늘 성경에도 말씀하듯이 허랑방탕한 삶이라고, 허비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십칠 절에 이에 스스로 돌이켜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로는 자신에게로 돌아왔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이제야 제정신이 도, 제정신으로 돌아왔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죽을 때가 되니까 이제 제정신으로 돌아온 겁니다. 겨우 제정신으로 돌아와서 깨닫게 된 것이 뭡니까? 아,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마저도 부유하구나. 그런데 나는 여기에서 주려 죽는구나. 이젠 내가 어떻게 할까? 자존심 채우면서, 자존심 세우면서 내가 여기에서 굶어 죽을 것인가? 아니면 부끄럽지만은 아버지께 나아가서 정말 하늘과 아버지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나를 아버지의 종, 종이라도 좋으니 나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할 것인가? 결단해야 됩니다. 감사하게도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돌아갈 것을 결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결심이 이 둘째 아들의 최고의 결심입니다. 티비에 많은 드라마가 나오고 그 드라마 속에서 기가 막힌 역전 그런 드라마가 나옵니다. 많은 운동 경기가 있고 그 운동 경기 가운데서도 많은 역전, 기가 막힌 역전 드라마가 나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역전 드라마가 있습니다. 어떤 인생의 굴곡 가운데 역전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 인생의 최고의 역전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회개입니다. 회개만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받아주신다 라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역전 드라마입니다. 둘째 아들은 가장 악한 아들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내놓고 악한 아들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부끄러워할 수 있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께, 살아있는 아버지께 유산 달라고 했는 그런 아들입니다. 그런 아들마저도 다시 돌아오자 아버지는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도, 어떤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버지께 돌아온다면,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그 아버지는 사랑으로 받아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첫째 아들이 나옵니다. 이 첫째 아들은 집 안에 있는 탕자입니다. 이 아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착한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모든 종교적인 의무 다 합니다. 모든 아들로서의 의무 다 합니다. 그런데 왜 탕자일까요? 왜 악한 아들일까요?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이 둘, 둘째 아들이 아니라 첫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함입니다. 이 첫째 아들이 왜 더 악한 것일까요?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 교회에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있고, 그리고 그 믿음이 연약한 성도의 그 가정도 믿음이 연약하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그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죽었습니다. 금요일 날 소천했습니다. 그러면 발인이 언제입니까? 주일날이 발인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교회는 거룩한 교회, 우리 교회는 지킬 것을 지키는 교회, 우리 교회는 그 주일날 발인 예배, 하간 예배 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성도가 다 같이 한 명도 빠짐없이 아침 일찍 발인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주일 예배는 거기서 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는 하간 예배하면서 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빠짐없이 하간 예배까지 참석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우리 교회에 보내주심에 대하여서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데려가심에 대하여서 감사할 줄 알고, 또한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세워져 갑시다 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아닐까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 술집에서 일하던 그런 여자가 어, 나는 이전에 모든 일들을 다 청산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들어온다면, 혹은 이전에 창녀 일을 하던 여자가 나, 나의 모든 이전 일들을 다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라고 하고 들어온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여자들을 아무런 사심 없이, 수군거림 없이, 어떤 소문 만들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으로 받아주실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 여자는 나와 달라. 그 여자는 우리 교회에 맞지 않아. 그 여자는 나의 신앙과는 달라. 믿음이 연약한 그 성도와는 나는 달라 하는 그런 마음이겠습니까? 아니면 그 여자들을 혹은 믿음이 연약한 그 사람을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주는 그런 마음이겠습니까? 이 첫째 아들이 왜 탕자일까요? 왜 더 악한 아들일까요? 예, 믿음이 연약한 그 성도를 정죄하고 나는 거룩해, 나는 맡겨진 일을 다 해내는 의무감 있는 그런 아들이야. 혹은 죄 짓는 그 아들에 대하여서 손가락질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심지어는 어느 정도까지 갑니까? 아버지에게마저도 아버지 당신이 잘못됐습니다. 당신은 그 둘째 아들을 받아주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내가 잘 생각한 것입니다. 내 의견이 옳습니다. 라고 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 교만이 이 첫째 아들의 가장 큰 죄입니다. 아버지를 신뢰하지 않음이, 아버지를 믿지 않음이 이 첫째 아들의 가장 큰 죄입니다. 우리 모두 이 둘째 아들의 그런 죄를 지으며 또한 우리 첫째 아들의 그런 죄를 짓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중요한 것은 뭐가 옳냐, 뭐가 그러냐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말씀에, 오늘 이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진짜 중요한 것이 뭘까요? 누가 탕자냐, 누가 탕자가 아니냐, 누가 더 옳냐, 누가 더 옳지 않느냐, 이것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이 성경의 핵심은 도덕적인 삶에 있지 않습니다. 물론 기독교는 다른 종교보다, 세상 사람보다 더 도덕적이어야 합니다. 더 도덕적이고 더 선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핵심 목적은 이 도덕적인 삶이 아닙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마 이해를 하시길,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신앙의 핵심적인 목적은 도덕적인 삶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이 인생과 이 신앙을 관통하는 하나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인생을 관통하고 있는, 그 신앙을 관통하고 있는 핵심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핵심은 바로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버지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뭔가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정해지지 않습니다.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거야 하는 마음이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삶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의 삶을 결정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삶에, 우리 신앙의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것에 대한 관심이 있으십니까? 기침과 사랑은 숨길 수 없다라고 그러죠. 예, 사랑하면 그 사랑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부유한 분이신지, 아버지 집에는 품꾼마저도 부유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 아버지에 대하여서 더 알아야 합니다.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성령님께서 여전히 지금도 우리 가운데 교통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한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간다 하는 그런 근본적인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반드시 그 다음 그리스도인의 삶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둘째 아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내 유산을 달라고, 내 달란트를 달라고, 내 재능을 달라고 그렇게 받아서 모두 다 먼 나라로, 아버지를 떠난 나라, 아버지의 뜻을 떠난 나라, 내 뜻대로 내 자유대로 살고자 하는 그 나라로 도망간 사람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그렇게 살면 잘 살 줄 알았습니다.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잘 살아갈 거야. 그런데 살아가다 보니 어느새 그 자신감은 없어지고 나도 모르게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게 됩니다. 쥐엄 열매라도 내 배를 채우고자 그렇게 하지만은 그 쥐엄 열매마저도 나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욱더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되어야겠다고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신을 차립니다. 제정신을 차립니다. 아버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나라의 품꾼마저도 부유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알게 됩니다. 회개합니다. 잘못을 뉘우칩니다. 그 아버지께 돌아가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이 결심이 내 인생의 기가 막힌 역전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었지만은 그러나 아버지께로 돌아와 회개한 그런 돌아온 탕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이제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첫째 아들과 같이 의무감으로, 종교적인 의무감으로 그렇게 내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아버지를 알아서 아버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아버지를 사랑해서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참된 믿음과 참된 소망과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